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어, 오늘도 열 분입니다. 열 분을 준비했는데요. 골고루 준비했습니다. 자, 그 중에 일 번, 자, 노코 삼반입니다. 노코 삼반 두 촉짜리고요. 자, 노코 삼반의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. 자, 잎장은 다 비틀어 가지고 꽈배기처럼 쫙 비틀려 가지고 성질 꽤나 있게 생겼습니다. 자, 노코 삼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. 두 촉짜리고 사이즈는 구 점 오에 영 점 육 정도가 나옵니다. 어, 이, 이공이공 장성이라고 써있네요. 자, 노코 삼반 일 번 노코 삼반 두 촉짜리 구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는 노코 삼반입니다. 자, 멋진 종자목으로 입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 번 노코 삼반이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홍노을입니다. 홍노을. 홍화소심이죠? 홍노을. 홍화소심 홍노을. 자, 두 촉짜리고요. 십 센티미터에 폭이 약 영 점 육 정도가 나옵니다. 자, 홍화소심 홍노을. 아나피기 화형으로 봉심도 단정하고 반합배의 진한 색대비가 좋은 명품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명품 홍화, 홍화소심 홍노을입니다. 홍노을 두 촉짜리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정도가 나오는 두 촉짜리 명품 홍노을입니다. 자, 홍화소심 홍노을. 자, 이 번 홍화소심 홍노을 두 촉짜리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도 명명품입니다. 자, 백옥소예요. 백화소심이죠? 백화소심 백옥소. 백옥소 같은 경우는 십 센티미터에 약 영 점 오 정도가 나오네요.
음, 백옥소 같은 경우도 봉심과 설백, 설판의 색감이 조화를 잘 이루는 그런 품종으로 중엽의, 중입엽이라고 할 수 있죠. 중입엽에 굉장히 깨끗한 그런 백화 소심입니다. 맑고 깨끗한 백옥과 같다 해서 백옥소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. 자, 백옥소, 백화소심 백옥소 한 촉짜리고요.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정도가 나오는 명품 백옥소였습니다. 자, 삼 번이었고요. 그 다음은 일월화입니다. 어, 다들 잘 아시는 두화소심 일월화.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밑 따라 가지고 이렇게 떼어낸 그런 종자목입니다. 종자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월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가 나오네요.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가 나오는 두화소심 일월화입니다. 자, 입양하셔서 종자목으로 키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월화 두화소심 일월화 한 촉짜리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 나오는 일월화 사 번입니다. 사 번. 자, 건강한 일월화 사 번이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 번 황화소심 노른자입니다. 어, 노른자 같은 경우에는 대륜급의 그런 황화소심으로 디엔에이도 등록되어 있는 그런 품종으로, 어, 전남 함평 대동산지로 풍만하면서도 봉심합배를 이루는 평견피기로 화형이 굉장히 좋은 그런 황화소심 노른자입니다. 자, 사이즈는 두 촉짜리고요. 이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정도가 나오는 노른자입니다. 황화소심 노른자 오 번 황화소심 노른자입니다. 자기 굉장히 크죠? 자, 노른자, 황화소심 노른자, 계란 노른자 빛을 내는 황화소심 노른자입니다. 자, 대륜급의 노른자 오 번 황화소심 노른자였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엔 자미부인입니다. 자미부인. 자, 자미부인 한 번씩 올라오죠. 자, 꽃도 예쁘고 이름도 예쁜 자미부인. 자, 수채색설화 자미부인, 자미부인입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정도가 나오는 자미부인, 수채색설화 자미부인입니다. 자, 한 촉짜리고요. 어, 굉장히 예쁜 그런 꽃을 피죠. 자, 수채색설화. 이름도 예쁘죠. 수채색설화 자미부인 한 촉짜리 자미부인 육 번입니다. 육 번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팔 정도가 나오는 수채색설화 자이, 자미부인입니다. 자미부인 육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설국입니다. 설국. 어, 입엽성의 엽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개체죠. 자, 설국. 설백복륜 소설, 설백복륜 소설이 피기도 하죠. 깨끗한 설백복륜 소설을 피우기도 하는 설백복륜 설국입니다. 설국 한 촉짜리고요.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일까지도 나옵니다. 굉장히 넓죠. 굉장한 후육질에 설백에 아주 멋진 그런 종자입니다. 자, 설국 한 촉짜리 설국, 이 스튜디오 안을 꽉 채우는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한 촉짜리 설국 십팔 센티미터에 일 점 일까지 나오는 설백 복륜 소설을 피우는 설국이었습니다. 설국. 자, 칠 번 설국이었고요. 자, 그 다음은 장단엽으로 구매를 했어요. 장단엽으로 구매를 했던 그런 품목인데요. 어, 대곡단엽, 어, 대곡단엽이라고 써있네요. 근데 저 입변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, 저는. 자, 굉장히 좋은 그런 개체예요, 지금. 사이즈가 상당히 되는데도 전혀 흐트러짐 없이 딱 잎도 서 있고 전형적인 그런 카노베 형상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잎장마다 다 올가져 있고요. 자, 아주 좋은, 아주 좋은 그런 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치마잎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병 끝에 이렇게 하얗게 끝에 산반이 걸린 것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. 아주 좋은 그런 개체예요. 꽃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자, 당연히 미개화겠죠? 자, 팔 번 장단엽성 입변. 자, 세 촉짜리고요. 대곡이 산지입니다. 대곡. 자, 이공이공 팔월 육일 대곡. 자, 세 촉짜리고요. 십칠 센티미터에 약 영 점 오 정도가 나오네요. 자, 세 촉짜리 대곡에서 산채된 장단엽성 입변. 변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. 초점이 좀 잘 안 맞죠? 자, 상당히 좋은 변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자, 팔 번이었습니다. 팔 번. 팔 번. 자, 팔 번이었고요. 그 다음은 자, 두화변입니다. 두화변. 어, 팔월 이십삼일, 어, 팔월 이십팔일에 산채해왔던 그런 개체예요. 자, 두화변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산지는 합천입니다. 합천. 자, 두화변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팔월 이십팔일 날 산채에서 분해 올려놓은 생강근입니다. 생강근. 자, 두화변의 생강근. 자, 팔월 이십팔일 날 산채에서 분해 올려놓았던 두화변의 생강근. 자, 구 번입니다. 구 번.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정도가 나오는 두화변. 자, 구 번이었습니다. 구 번. 자, 그 다음은 입변의 서산반입니다. 입변의 서산반. 자, 이것도 상당히 꽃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종자죠. 어, 잎도 굉장히 빳빳합니다. 배골도 깊고, 어, 끝에 산반이 딱 걸려있죠. 자, 잎도 바닥바닥한 그런 소리가 납니다. 자, 굉장히 바닥바닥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입변의 서산반. 자, 합천이라고 써있네요. 합천에서 산채됐던 그런 개체, 개체, 개체입니다. 자, 한 촉짜리고요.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정도가 나옵니다. 자, 이게 분주품인지 생강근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털어보질 않아서. 이따 털어보면은 나오겠죠? 이따 뿌리 확인하면서, 어, 분주품이면은 밑에 분주품이라고 쓰겠습니다. 아무튼 아직 미개화 품종이고요. 굉장히 좋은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입변의 서산반, 합천에서 산채된 입변의 서산반입니다. 자, 십 번입니다. 십 번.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정도가 나오는 입변의 서산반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요, 열 개체를 다 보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전화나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. 그게 좀 빠르겠죠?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